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그저께 비가 시원하게 내렸기 때문에 우리 아가들이 잘 크고 있나 이제 어, 딱 와봤어요. 예, 위기의 문그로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이 친구예요. 예. 어이구, 여기 여기 네, 지금 이렇게 흙이 보이죠? 문그로우 그 일 년생 그 뿌리묘를 심었는데요. 그리고 북주기 작업을 기계로 했어요. 어, 비가 시원하게 내리고 나니까 다 파묻혔습니다. 네. 지금 땅속에서 나 좀 살려주세요 이러고 지금 문그로우 애기들이 어, 이러고 있다. 그 이제 나무 나무 농사 하면 다들 하시는 얘기가 아이 나무 다 좋은데 판로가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전문가들은 다 이런 얘기 합니다. 판로보다는 잘 키우는 것이 문제입니다. 다 이런, 이런 얘기 하죠. 다 이유가 있습니다. 딱 보기에는 사실 다른 작물보다 조금 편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진짜 편한 거 맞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손도 은근히 많이 가요. 특히 저처럼 돈을 아끼려고 이 어린 이 애기 그 문그로우 뿌리묘 이런 애들을 샀다 그럼 손이 엄청 많이 갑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어 특히 일 년생 뿌리묘들은요, 나무가 아니에요. 그냥 풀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냥 일반 풀보다 약한 그 풀. 그래가지고 풀한테 엄청 당해요. 어 그래서 이제 일일이 손으로 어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행인 건 이 북주기 작업을 원래 어 다 한 게 아니라 일부만 시범적으로 했어요. 기계 그 폭이 그 날폭이 너무 넓어가지고 비닐을 다 깎아 먹어서 하다 말았는데 그래서 다행입니다. 그래서 이제 땅이 마르면 다시 좀, 좀 더 폭이 얇은 게 있어요. 그걸로 이제 시, 실행할 건데요. 아무튼 어 원래 이제 북주기라고 해서 흙을 이렇게 올려놔요. 이렇게 이렇게 올, 이게 흙이 올라가 있으면 그 올라가자마자 바로 이렇게 다 이렇게 꺼내줬어야 됩니다. 자, 지금 살짝 꺼내줄게요. 원래는 비가 오기 전에 오이 딱 올려놓으면 흙이 부드러울 때, 오이 잠깐만, 이렇게 얘네들을 어 아, 그렇지. 딱 요 상태로 해놔야 됩니다. 요 상태. 요 상태로 해놔야 되는데 제가 몸이 너무 아팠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유 대충 다 됐겠지 하고 그냥 갔는데 지금 흙 속에 다 파묻혀진 거예요. 오늘은 지금 그것들을 정성스럽게 다 꺼내고 있는데 어, 또 마침 아, 근처에는 없는데 문그로우 또 주변에 또 친구들, 우리 잡초 친구들까지 이렇게 막 나가지고 얘네들을 막 괴롭히고 있어요. 아무튼 그런 문제가 있다. 북주기가 완전히 끝나지 않, 않고 흙만 이렇게 덮어진 상태에서 어, 지금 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거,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 사실 오늘 별일 없으면 꽃잔디 나, 아, 마저 못 심은 거를 심으려고 했던 제 자신을 이제 원망하면서 지금 그렇게 노닥, 노닥거릴 때가 아니다. 그러면서 또 예상하던 대로 이제 벚꽃이 떨어짐과 함께 저기 비닐들은 이 저기 춤을 엄청 추고 있습니다. 막 날아가겠다고. 예.
아주 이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지금 직면하고 있어요. 아유, 비닐 엄청 들, 들고 일어나네. 딱 예상대로 비, 그 비에 쓸려 가지고 이제 막 그 비닐들이 춤을 추면서 얘네들은 또, 또 나름 파묻혀 있다고 좀 이렇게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여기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근데 열면은 나무가 나와요. 오이, 그래 그래, 미안해. 나왔습니다. 지금 예, 나무가 이렇게 나왔어요. 조금 엄청 파묻히고 요만큼. 이렇듯 나무 농사가 결코 만만하고 쉬운 것이 아니다 라는 걸 느낍니다. 그리고 작년에 심었던 것들도 잡초가 엄청 올라와 가지고 그것도 해결해야 되고, 수많은 일들이 지금 산발적으로 저한테 와요. 원래 원칙적으로는 지금 삼, 사월 달은 눈코 뜰 새 없이 하루 종일 농장 일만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막 귀농을 하면서 이제 귀농 자금 받아서 집도 사고 땅도 사고 하면서 막 서류 처리한다고 많이 못 보고 지금 정신이 막 없는 상태예요. 그래갖고 아, 비닐이 계속 일어나네. 아무튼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데, 어, 이 나무 키우는 것마저도 쉽, 쉬운 것이 아니다. 아무튼 그렇게 있습니다. 아직까지 크게 다행인 거는 막 죽은 애들이 많이 발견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얘네들 지금 빨리 후딱 꺼내주고, 이 땅이 마르는 대로 마저 북주기를 하고, 이렇게 흙이 올려져 있으면 얘네는 꺼내주는 것까지 딱 해줘야 이제 북주기거든요. 이것까지 해놓고 나서 이제 뭘 하든 좀 생각을 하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만 한 달 정도 지나잖아요. 여기는 고랑 다 잡초밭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선택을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선택을 보통들 하십니다. 첫 번째는 잡초를, 아, 그 제초제를 다 뿌려가지고 그 잡초, 잡초를 없앤다. 두 번째는 이, 어, 제초 매트, 잡초 매트를 깔아가지고 그거를 하는데, 제가 작년에 해보니까 잡초 매트 미리 깔잖아요. 그러면 왔다 갔다 돌아다니면서 여기는 흙도 떨어지고 신발에 붙은 흙이 거기 위에 올라가 있죠. 그럼 또 그 자리에서 그대로 또 잡초가 납니다. 그래서 최대한 늦게 지금 어떻게든 해보려고 어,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튼 어, 지금 위기의 문그로우들을 어떻게든 다 살려가지고 어, 무럭무럭 성장하게 해주는 게 또 저의 임무예요. 그래갖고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꽃잔디는 좀 나중에, 꽃잔디 다 죽여야 될 수도 있, 못, 못 심고 죽이더라도 저는 꽃잔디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꽃잔디는 어떻게 보면 이 경관을 위한 거기 때문에 걔네들 가져온 거 그대로 지금 덩그러니 지금 나 좀 묻어줘요 이러고 소리치고 있지만, 걔네들은 그대로 놔두고 일단 이 우리, 우리 아가들부터 살려야 되지 않나, 지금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렇게 북주기를 하고 나니까요, 비닐이, 음, 북주기 한 대는 비닐이 일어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게 좀 희망적인 것 같고, 이 골이 너무 넓, 그 비닐을 이렇게 파먹고 들어가는 문제도 어, 댓글에 남겨주셨더라고요. 이, 이 구글기 다섯 발짜리가 조금 폭이 넓으니 네 발짜리 알아보셔요 라고 하신 분도 계셨고, 소형 관리기로 알아보셔도 좋은 방법인데, 그 두 가지 중에서 일단은 임대해오고 하는 거 너무 귀찮고 해가지고 제가 관리기가 있으니까 그 네 발짜리, 네 발짜리는 폭이 확 좁-, 좁대요. 그래서 그 네 발짜리로 한번 시도를 이제 해볼 거예요, 다음 주에.
그리고 다음 주도 또 제가 또 집에 또 보강토 공사가 예정되어 있어 갖고 아우 지금 할 일이 막 엄청나게 산적해 있습니다. 아무튼 한 번에 너무 다양하게 여러 가지 일들이 저한테 오니까 생각보다 조금 힘들어요. 그래도 어 힘내서 열심히 해야겠죠. 어쨌거나 오늘은 이, 이 매몰된 이 에네, 그 문그로우 위기의 문그로우들 구조를 하는 걸 우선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어, 또 내일은 또 일을 해야 되는데 내일 약속했거든요. 한 달 전부터 저희 바깥 양반하고 소풍 가기로 약속해갖고 내일은 또 그렇게 가고, 어, 일요일날 또 다시 오는 계획입니다. 아무튼 얘네들 빨리 구조하러 출동하겠습니다. 여러분, 나무 농사는 팔로만 힘든 게 아니다. 어쨌거나 키우는 것도 보통 일은 아니다 라는 걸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서 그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무슨 요일이라고요? 내일 토요일이니까요. 행복한 불금불금 어, 신나 불끈불끈 부, 금요일 잘 보내시고요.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아니, 나 저기 비닐 계속 신경 쓰이네. 아무튼 뾰로롱. <laughs> 최고봉이었습니다.